어, 우리나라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저 창업을 해서 일자리를 만드는 저 잡스나 빌 게이츠나 저커버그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에는 없어요. 없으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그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자영업을 아무리 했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그 좀 더 여유로운 생활하고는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. 그거 아무리 해도 안 된다니까요. 아무리 해도 절대 잡스, 빌 게이츠, 저커버그의 발등에 때도 안 되니, 발, 발등에 뭐 때라 그러나 하여튼 뭐 아주 그것도 안 된다니까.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직장을 다니고 뭐 해도 결과적으로는 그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뭐 사교육비 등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자영업을 하면 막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절대 저 자, 이 돈을, 큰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괜히 씨알데없는 데다 돈 많이 쓰지 말고, 우리나라가 그래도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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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저도 다녀, 자전거 캠핑하면서 다녀보면은, 아니, 뭐 먹는데 돈 안 들어요. 집에서 먹는 거나 뭐, 여기서 먹는 거나 뭐, 어? 그 뭐, 뭐, 그 차이가 없어요. 그러니까 자전거 캠핑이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노는 쪽으로는 또 사람들이 다 그러니까 돈, 돈, 돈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지금 이봐요. 이게 다 이 테크 바닥이라고, 이 테크 바닥. 응? 얼마나 경치 좋아요. 앉아갖고. 어? 라면을 끓여 먹더니 어쨌든 쳐다보고 있고만 있어도 아예 끝내주는데, 아, 사람 없습니다. 이게 노는 데는 너무나 잘 돼 있어요. 여기는 경쟁자가 없다니까, 경쟁자가. 지금 내가 자전거 캠핑하러 다니면서 나처럼 캠핑하는 거 한도 못 봤어. 예, 자전거에다 뭐 싣고 다니면서 하는 거, 뭐 저까지 아니면 옆에 그 저 패니어 가방 네 개 달고 다니는 사람, 패니어 가방 달고 다니는 사람 자체가 없다니까. <laughs> 아, 네. 그러니까 이쪽으로는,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, 아니, 캠핑 안 해도 좋은데, 그 뭐 확장을 한다든지, 뭐 돈 벌겠다고 뭐 직장 생활 뭐 경쟁하고 뭐 좋은 대학 나오고, 아, 그거 다 씨잘데없는 짓이라니까. 진짜 그걸, 그걸, 나도 지금 내가 이처럼 자전거 캠핑을 할 수 있게 된 거는, 우리 저 큰 놈이 원래 대학교 강원대학교를 다녔어. 근데 내가, 아, 그랬지. 야, 너 임마, 그 새끼 아빠, 아빠가 잔소리하고 아무리 옳은 이야기 하더라도 너는 아빠 이야기는 한 시간도 안 들으려고 난리 칠 거 아니냐. 그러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내가 아빠 잔소리 한 열 시간만 앞으로 들으려면 듣고, 안 듣도 관계없는데, 아빠는 짜증나게 그, 그 새끼 멍청한 교수들한테 가서 네가 돈 주고 듣는다는 거는 진짜 아빠 입장에서는 존심 상하고 하니까 내가 학교 등록금을 줄 테니까 대학은 될 수 있으면 가, 안 갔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친구하고 술, 술 처먹, 술 먹고 해서 좋으니까 차라리 그게 낫다. 내가 그랬어요. 그래갖고 그랬더니 애가 일 학년만 딱 마치고 학교를 더 안 댕겨버렸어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여유있게 이렇게, 응?
여유 있게. 그 둘째는 하여튼 뭐 둘째는 아예 처음부터 대학을 안 갔으니까 어쨌든 그래 돼가지고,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있게 놀러 다닌다니까. 나는 옛날에 주식하다가 사억 날려먹고 이, 한 시-, 그게 한 사십 대, 지금 육십 대니까 사십 대에 그 사억 날려먹고 이래도 아씨 내가 제일 즐겁다니까. <laughs> 아니 진짜 괴롭고 그러진 않아요. 그게 사람이 그런가 봐. 뭐가 차가 좀 하나 있으면 좀 더 좋은 차로 바꾸고 싶고, 아파트가 좀 이렇게 좀 저 저렴한 게 있으면 좀 더 비싼 거 사고 싶고 그런 게 있나 봐. 그게 나는 아예 뭐 차는 운전 안 한 지가 아마 안 한 지 오래돼 불고 뭐 그래 버리니까 뭐 아파트도 없고 뭐 전세 자금 뭐 이렇게 해서 단독해서 살고 이러니까 아 무슨 뭐, 뭐 머리 아플 거 하나도 없어요. 차 있어봤자 얼마나 머리 아파. 그러니까 차 없으니까 주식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까먹는다 해도 에이씨 한 달에 뭐 그 내가 그 차를 안, 운영비를 갖다가 그냥 주식에 그 저 또 들어박는다 이런 생각해버리면 그만인 거예요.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꼭 당부하는 거는 어느 정도 먹고 살 만큼 어느 정도만 되면 뭐 차를 끌어야, 차를 하나 사야 된다. 아니 근데 나는 이차전지였기 때문에 차를 많이 사셔. <laughs> 사셔야 된다 나서더라도 이차전지 전기차 앞으로 하여튼 예, 그렇다는 건데, 그 너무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쨌든 틈만 내면 이게 자전거를, 아, 자, 뭐 이렇게 여행을 하고 이, 이거 하는데 보세요. 앞에 저 유달산 쭉 봐가면서 오 이거 얼마나 좋아 이거 진짜 좋으니까 여행 말고는 뭐가 있냐. 여행 말고는 내가 특별히 할 만큼 없는데, 그러니까 주식에서 딱 담가놓고, 그러니까 그렇지만은 내가 아까 이제 빌 게이츠 저커버그는 여러분이 절대 될 수 없지만은 하기에 따라서 여러분은 쏘, 뭐 주식 잘하는 사람들 누구냐? 뭐, 뭐 버핏, 워렌 버핏을 하고 뭐 소로스나 뭐 이런 사람 몇 명 있더만 그런 사람은 될 수 있다니까. 왜 그러냐면은 그, 그거는 주식은 우리가 뭐 아까 같이 그 저 직장이나 그 뭐야 자영업이나 이런 거는 한국에서 내가 한국에서 하는 거지만은, 그리고 주식은 간단해요. 전 세계에서 제일 좋은 거 하나만 잡아보면 돼. 그러니까 주식을 갖고 종목을 여러 개 이야기하는 사람, 그 사람 다 이상한 사람이야. 그리고 분명히 주식이, 주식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벌 수 있는데 주식을 이야기 안 하고 뭐 선물 옵, 현물이 아닌, 어? 선물 옵션 이야기하고 무슨 뭘 하냐, 뭐 채권 이야기하고 뭐 정신 나간 사람들이야. 뭐, 뭐, 그 뭐더라, 뭐 또, 아, 그 이상한 뭐 이런 거. 아니 현물 외에는 이야기하는 사람들은, 아니 뭐 이상한 사람들보다도, 아니 다 현물 외에는 뭐 코인이든 뭐든 할 필요가 없어. 그런 것까지 할 그게 안 돼요. 능력이 사람들이라는 게 할 그것도 아니고. 왜냐면은 주식이라는 게 꾸준하게 해서 내가 몇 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게 수익이 나온다 안 나온다 그게 중요한 거지. 일, 이게 왜냐면 사람이 일 박 이 일만 하는 게 아니다 말이에요. 그러니까 걔가 꾸준하게 지금은 당장이 아니더라도 자기 노후라든지 자식들한테 하나의 직업으로서 가르쳐준다라는 식으로 주식을 하는 거지. 그걸 내가 뭐, 아, 내가 머리가 좋고 이러니까 막 이렇게 모멘텀 플레이를 이렇게 착착 해서 이렇게 하면 내가 나도 이렇게 해서 먹을 수 있다. 아이, 그런 건 순간적인 건 열 번 먹다가 한 번 잘못하면 큰일 난다니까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천만 원 갖고 뭐 십억을 만들어도 십억이 어? 천만 원 되는 게 일도 아니라니까. 그게 천, 천만 원이 아니라 돈이 없어져 버린다니까. 지금 이차전지가 조금 어렵고 그러더라도 이럴 때 오히려 공부도 더 잘 되고 어떤 그런 거고. 그러니까 단순 저 같은 경우는 주식하고 주식을 하고 지금 장기 투자 딱 이렇게 마음을 잡고 하니까 돈은 글로 벌 거고. 그러니까 시간이 팔팔 남는다니까. 그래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야, 생각을 해봐 하고 잘못하면 인생 언제 살다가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는 거지만은 살아있는 데까지 재밌게 살아야 되니까 어, 그, 그러려 그러면 쓸데없이 다른 데 괜히 그 도움 안 되는데 그런 데다가 시간을 뺏길 게 아니다는 거지. 예? 이렇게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와, 얼마나 좋아요. 캠핑 저기 또 들어가서 딱 하면 자고. 지금 아까 보니까 영상 한 십 도, 십 도. 야, 이 뭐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진짜 노는 거예요. 사계절이 얼마나 좋아. 그러니까 남쪽으로 내려와서 놀고, 날 겨울에는. 아, 그렇죠. 어? 그렇게 우리나라가 몰라 그렇지 노는 것만 연구하고 이래도 아, 대박이라니까. 금방 제가 요, 그, 저 잠깐 왔다 간 거는 저쪽에서 한 바퀴 순찰하는 거는 뭐냐면 이 시간에는 요령이 뭐냐면 요령을 이야기하다 보면 그, 저, 저, 그 뭐야, 커피컵 큰 거 있죠. 플라스틱 컵. 그거 하나 있어야 돼. 그게 왜, 왜 있어야 되냐면은 밤에 꼭 내가 오줌을 뭐 꼭 눈다는 게 아니지만은 그게 있으면 좋아. 그러면 그거 딱 거기다 누워가지고 그 입구가 크잖아요. 그게 오줌 편안하게 눈다니까.